현정아 안녕. 오늘 이백구 일 차고 어, 엄마 오늘도 긍정확언 하면서 하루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어, 오늘은 금요일인데 엄마가 어, 아마 그 날씨가 계속 요즘에 안 좋았잖아. 미세먼지가 있었는데 조금 무리해서 운전도 하고 계속 돌아다녔더니 아마 먼지를 많이 먹은 것 같아. 차를 청소를 안 해가지고 어, 목, 지금 목이 조금 안 좋은데 감기가 누군가에서 옮았을 수도 있고 옮아갈 수도 있는데 약을 주말에는 약을 먹어봐야 될 것 같아. 그래야 다음 주를 또 사니까. 엄마 요즘에 정승제 쌤 유튜브 보는 재미에 빠졌는데 어, 그거 보면서 소고기도 먹고 싶고 <laughs> 삼겹살도 먹고 싶고 카레도 먹고 싶고 막 이래. 오늘 저녁에 만약에 시간이 된다면 어, 소고기로 몸을 조금 보충해볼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같이 할래? <laughs> 나폴레온 힐의 철학에 대해서 엄마가 음, 하고 있는데 어, 나폴레온 힐의 성공 철학 개요래. 어, 목표 설정과 강한 열망. 나폴레온 힐은 대표작 생각하고 부자가 되라 해서 부와 성공을 이루는 원칙들을 제시했는데 음, 목표 설정, 확고한 신념, 잠재의식 활용, 행동과 인내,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중요성을 강조하고 마음으로 믿고 간절히 원하면 현실이 된다는 성공 철학을 설파했대. 어, 일. 목표 설정과 강한 열망, 뚜렷한 목표와 강렬한 소망. 어, 힐은 수많은 개인을 분석을 했는데 성공한 오 퍼센트는 분명한 목표와 이를 달성할 구체적인 계획까지 갖추고 있었대. 근데 엄마가 음, P잖아. 어, 엠비티아이 P여서 이거를 음, 구체적인 계획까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엄마 올해 목표는 사실 그냥 이십오 퍼센트 성장이고 어, 개인적인 목표는 영어를 결국에는 평생 숙제인데 그래도 시작을 했으니 어, 올해 안에는 김재우 영어회화, 기초 영어회화 정도는 달달달 외워야 되지 않을까. 강한 열망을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신념과 믿음.
확고한 신념은 성공을 위한 필수 요소래. 어, 주변, 주변 환경이 어려울지라도 자신이 목표를 이룰 것이라는 믿음을 끝까지 잃지 않는 태도가 중요하고 스스로 패배했다고 생각하면 이미 진 것이라고 강조할 정도로 긍정적인 확신의 필요성을 역설했대. 음, 흔들리지 않는 자기 신뢰와 낙관이야말로 어려움을 견디고 성공을 이끄는 정신적 기반이 됩니다. 잠재의식과 자기암시. 어, 잠재의식이 우리의 믿음과 태도, 행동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이를 의도적으로 활용해야 한다고 어, 주장한대. 실제로 자기 암시로 잠재의식에 심어진 강렬한 열망과 긍정 감정은 시간이 흐르며 신념을 낳고 직관이나 영감의 형태로 나타나 우리에게 필요한 아이디어와 기회를 제공한다고 설명합니다. 즉, 우리의 잠재의식을 지속적으로 성공과 연결된 생각으로 채우면 그것이 현실화되는 방향으로 정신과 행동이 움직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 행동과 인내. 아무리 큰 꿈과 믿음도 결국 행동으로 옮겨야 결실을 맺습니다. 목표 달성을 위해 치밀한 계획을 세웠다면 지체 없이 실천에 옮기라고 조언하며 결단력 부족이나 우유부단함이 성공을 가로막는다고 경고합니다. 또한 도중에 시련이 찾아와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나아가는 인내의 덕목을 강조했습니다. 성공은 끝까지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끈기 있는 사람들의 몫이라고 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 끝으로 힐은 긍정적인 정신 자세의 중요성을 거듭 감, 강조합니다. 이러한 긍정 마인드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희망과 열정을 잃지 않게 해주며 앞서 말한 신념과 행동력을 끝까지 지속시켜주는 원동력이 됩니다. 엄마도 어, 끝까지 지속하는 능력, 용두사미가 되지 않을 수 있도록 생각하고 어, 꿈, 꿈이 아니고 목표를 설정하고 구체적으로 계획, 수치화해서 계획해서 그것을 어, 실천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어, 하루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긍정확언 일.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고 있다. 이. 나는 책을 매일매일 하루에 백 쪽씩 읽는다. 삼. 책의 내용을 내 것으로 체화시키고 어제보다 한 개 더 실천해서 어제보다 일 퍼센트 더 나은 사람이 된다. 사. 나는 영어 김재우 두 권 달달달 외웠다. 이천이십오 년에 기초 영어회화 외웠다. 어, 오. 영어 독립단어 외우고 영어로 대화한다. 챗지피티와 하루에 오 분 이상 대화한다. 육. 챗지피티로 영어로 대화하고 궁금한 거 물어봐서 하루에 세 번 이상 같이 대화할 수 있다. 대화한다. 칠. 나는 백억 회사 운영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씨이오다. 우리 직원 토탈 여덟 명.
유지해서 어, 회사가 유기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 어, 팔. 세인메드 신사업 두 가지 시작한다. 이천이십오 년에 두 가지 시작했다. 매출 나왔다. 구. 나는 매일 요가한다. 십. 머리부터 발끝까지 생각과 몸이 모두 건강한 엄마가 된다. 감사합니다.